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해 뜨기 기다렸는데 오늘 해는 안 뜨려나 봐요. <laughs> 아니, 오늘 강수 확률, 강수 확률 백 퍼센트라고 하니 흐린 날씨지만 여러분한테 세팅해 놓은 애들 인사드릴게요. 플로리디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여기가 제가 이렇게 세 개 심으면서 여기가 되게 허전해 보였었는데 애들이 완전 바꿔줘야 될 정도로 커졌습니다. 그리고 요 꽃이 너무 이쁘죠? 얘가 제가 샵에서 키우던 애인데 너무 찌질해가지고 풀분에 바꿔줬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예쁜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. 요렇게 딱 뒤집어졌다 그러나? 예쁜 것 같아요. 요 스페시스 꽃하고는 또 틀려요. 그죠? 같은 노란색이어도 참 아가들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헨젤, 헨젤철화 머리카락이 있네. <laughs> 헨젤철화 너무 많이 자란 거 있죠? 여기서부터 주르르르르르 여기까지 큰 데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요 악 속안에서 막 나오는 게 어우 정말 정말 어여쁩니다. 원종 자라고사 엄청 커졌죠? 얘가 좀 편편하게 심어가지고 사람, 사람들이 저한테 너무 납작하게 심었다고 했던 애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자라는 애는 쑥, 쑥, 쑥 <laughs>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예쁘죠? 너무너무 튼튼해요. 야무져 보이고 아주 좋습니다. 호빗당인. 제가 이거 작은 언니 신보혜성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 좀 비리비리 했었어요. 여기 뭐 탄 것도 있지만, 그리고 저쪽 속에 하나가 뚝 떨어져 갖고 되게 허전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어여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전히 스페시스는 꽃을 더 많이 피웠죠. 그리고 요 제가 레솔아트로 요 했던 터키 신발에다가 이렇게 애들이 거의 뭐 선텐 수준이죠. 희성도 그렇고 아주 아우 너무 이쁩니다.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요 아이는 레솔은 아니고 그냥 흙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거리 할 수 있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거든요.
제가 로우예요. 펜댄스하고 올펫. 참나. 너무 어여쁘죠? 블랙블루 하나. 제가 얘를 좀 돈을 주고 샀죠. 근데 진짜 시들시들하고 너무너무 뭐라 그럴까? 이게 수형만 이쁘지? 수형은 참 이쁘죠? 수형은 이쁜데 애들이 좀 시들시들했는데, 아우, 역시 노숙이 답입니다. <laughs> 노숙 못하시는 분한테 미안하네. <laughs> 조이스틀루크하고 모브티크. 아우, 얘네도 진짜 몇 개월 동안 몇 개월 동안 이렇게 꽃을 머금고 있다가 꽃을 이렇게 피워주네요. 너무 이쁩니다. 포토시나. 얘도 노숙한 애예요. 어제 온 비로 이렇게 아직도 물기를 <laughs> 먹고, 머금고 있네요. 오늘 또 비 온다는데 큰일 났네. 들여놔야 되나? <laughs> 그리고 여기 애기 있죠, 애기. 로즈킨. 너무 예뻐졌죠? 참 저렇게 조그만 애기가 피멍이 다 들고. <laughs> 아, 요 애는 지금 안에 있다가 꽃이 이렇게 언제 다발로 뭔지 몰라서 데리고 나왔어요. 그때 경매 받아가지고 선물로 왔던 청바이오라는 아가거든요. 어머, 이 조그만 애기가 이렇게 다발로 꽃을 이렇게 물고 있어도 되나요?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청솔 그때 잘라줬었잖아요. 요거 보실래요? 두 개가 나왔어요. 세 개인가? 세 개네. 그리고 얘도 요거 자른 데 보이시죠? 자른 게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왔습니다. 아우, 청솔도 어마어마하게 예쁩니다. <laughs> 벌써 준비한 애기들은 다 보여드렸네. 어? 리틀 장미를 안 보여드렸네. 리틀 장미예요. 진짜 조그만 분이거든요. 근데 꽃대를 또 이렇게, 아우 귀여워. <laughs> 여러분, 날씨는 쭈글쭈글하지만 여러분은 화창하세요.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